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 auto high beam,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와 후측방 모니터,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around view 시스템, 스마트 커넥트, 빌트인 cam, 베이지 투톤, 나파 가죽 시트, 대형 후석 모니터, 이 열 컴포트 전동 시트, 전동 트렁크, 어마어마한 옵션과 함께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까지 보유하고 있는 대안이 없는 대한민국 최고의 패밀리카입니다. 카니발 사 세대 가솔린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가족을 사랑하는 아빠들의 마음이 담겨있는 차죠. 카니발 사 세대, 그 중에서도 완전 풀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가솔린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열두 개의 스피커로 고품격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또 스마트 커넥트까지 추가 옵션도 빈틈없이 잘 해놓은 그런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팔만 팔천 킬로미터, 왓차답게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법인 명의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고 세련돼 보이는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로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 A급인데 당연히 중고차다 보니까 아주 미세한 이게 모래 튀는 적은 아주 자세히 봐야 뭐 몇 개 있다는 점, 어, 그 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어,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full 엘이디 램프보다 더 진화가 된 프로젝션 타입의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어, auto high beam 기능이 있습니다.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이 각 저절로 변경이 되는 굉장히 고급 기능까지 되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와 이 포그 램프까지 전부 다 엘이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 아주 세련된 그런 모습까지 연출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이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웅장하고 볼륨감 있고 굉장히 포스 넘치는 그런 전면부 모습을 갖고 있죠. 카니발 사 세대 디자인도 너무 좋습니다. 이 전면부에서는 고지해드릴 거 하나도 없고요. 요것만 고지해드리면 돼요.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돌이 좀 살짝 튀어서 데미지가 있는데 요거 에이에스 정도는 아니고요. 지금은 좀 많이 심해지면 이 커버만 따로 떼어서 이게 몇만 원 안 하니까 어, 요것만 나중에 심해지면 교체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자, 요 차량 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꼼꼼하게 다 체크해 드릴게요. 자, 우측 헤드램프 뭐 작은 스크래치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계속 비대면으로 이용 매일매일 해주고 계시는데 어, 제가 꼼꼼하게 자세하게 다 체크해 드릴게요. 자, 요쪽 부분에 좀 못 보고 지나갈 뻔했는데 어, 요게 아주 살짝 붓터치 요거 체크 하나 해주시고요. 요거 외에는 아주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상태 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도 십구 인치죠. 시그니처 모델이기 때문에 투톤 알로이 휠로 되어져 있고 완전 A급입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진 자국, 어, 문도 엄청 크죠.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어, 이쪽에서 안 보이는 부분이지만 이 부분, 그리고 이쪽 부분 이렇게 살짝 미세하게 어, 이렇게 모래가 튀는 적들, 조금만 멀리서 가면 안 보이는 정도인데 제가 가까이 있는 거, 가까이서 보이는 것까지 다 말씀드릴게요. 자, 썬팅 상태는 어, 뒤에는 진하고 앞엔 덜 진하게 밸런스도 완전 좋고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좋습니다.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까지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 도어에도 보시면 이렇게 물리 버튼이 없죠. 이게 스마트 커넥트예요. 어, 터치 타입의 이 도어 캐치로 아주 세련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지문만 문질러 주시면 문이 닫히고요. 손만 집어넣어주면 열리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에요. 자, 도어 안쪽이에요, 고객님들. 이 진 베이지와 연한 베이지의 콤비 조화가 굉장히 아주 세련된 모습, 그리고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사용감이 이 정도로 없습니다. 어, 전 차주님이 너무 아껴서 잘 타셨죠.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그 위로는 ambient light가 너무 고급스럽게 연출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추가 옵션이죠. 열두 개의 스피커로 고품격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요건 전동 슬라이딩 도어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아주 옵션이 구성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밝은색 시트인데도 불구하고 주름 하나도 없고요. 오염 하나도 없어요.
거기다가 이 시그니처 모델이기 때문에 어, 이 시트 중에 가장 고가고 가장 고급인 이 나파 가죽이죠. 디자인도 예쁘고 사용감도 전혀 없고 훌륭한 착좌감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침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당연히 미세한 샤링, 가죽이기 때문에 당연히 생기는 겁니다. 요런 것까지도 다 체크해 드릴게요. 자, 뒤쪽 도어에서는 아주 작은 문콕 자국, 돌핀 자국 어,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뒤에까지 어, 좋습니다. 자, 항상 카니발 구입하실 때는 전동 슬라이딩 도어 굉장히 고장이 많이 나는 부분이니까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잠깐 소개시켜드리면 이 열도 사용감 하나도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어, 이 열도 이렇게 전동으로 어, 이렇게 조작할 수 있다는 점 굉장히 큰 장점이죠. 참고해서 봐주세요. 자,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어, 거의 새 겁니다, 고객님들. 한 팔십, 보수적으로 말씀드려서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 너무 예쁘죠? 완전 A급. 어, 전체적으로 좀 봐주실래요? 어, 이 보시면 이 블랙 바디에 이런 엣지 포인트들이 전부 다 이 메탈로 돼 있잖아요. 이 휠도 보시면 타이어는 검은색, 휠은 은색, 이 투톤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밸런스가 딱 맞아요. 어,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카니발 사 세대 하이리무진 검정색이 전체적으로 디자인적으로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고요. 자, 리어 썬팅 기포 올라온 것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어, full 엘이디로 구성되어 있는 리어 램프, 야간에 굉장히 은은하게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죠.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꼼꼼하게 볼게요. 어, 고지해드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또 체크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 어, 구 인승 카니발이고요. 육 인승으로 사용하실 때 트렁크 공간입니다. 삼 열을 맨 뒤로 빼놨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큰, 어, 트렁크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어, 트렁크 사용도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아요. 완전 A급 상태, 어, 영상으로 체크해 주세요, 고객님들. 광활하죠. 실내 넓이가, 어, 카니발답습니다.
자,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같이 함께 보셨고요. 뭐 맨 뒤에 있는 사 열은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트렁크 사용도 못할 뿐더러 굉장히 좁은 공간이라 육 인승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흉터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휠도 새 겁니다. 자, 우측 썬팅. 어, 이 창문이 굉장히 크죠. 안에서 밖에 볼 때 개방감도 굉장히 좋은 이런 패밀리카의, 어, 이 좋은 모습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자, 외관 문콕 자국, 돌핀 자국 하나도 없고요. 어, 요쪽에 한번 봐주실래요? 요쪽에 뭐 그냥 자칫하면 못 보고 지나갈 정도의 미세한, 어, 요 정도의 사용감. 그거 말고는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어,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요. 어, 좋습니다. 자, 앞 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은 네 짝 다 새 겁니다. 휠 디자인이 볼 때마다 너무 예뻐요. 어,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지금 저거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카니발 하이리무진 뭐 보시다시피 디자인도 굉장히 좋고 실용성은 이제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뭐 카니발 뭐 대안이 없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패밀리카고요. 이 실내 들어가서 또 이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옵션들이 또 굉장히 호화스러워요. 거기다 관리 상태까지 최고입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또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 fly, but you'll never get closer to the sun. You may rise at the price of everyone else falling down, but I'm not going down with you. So you may rise, but you'll never make me wanna stick around you.
카니발 사 세대 가솔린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우, 뭐 가솔린 차량답게 굉장히 부드럽고요. 굉장히 조용합니다. 어, 이 카니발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디젤 차밖에 없, 없었기 때문에 이 승차감하고 이 뭐 떨림이나 디젤 특유의 이런 엔진 소음 이런 것들은 거의 포기를 했어야, 했어야 되는데, 어, 요즘에는 가솔린 차량이 나오면서, 어, 굉장히 좀 이 단점들이 많이 극복이 됐죠. 너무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어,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들, 뭐 차량의 기능들 전부 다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십이 점 삼 인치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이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그래픽이 너무 예쁘게 변경되는 뭐 이런 장점뿐만 아니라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로 확인할 수도 있지만 후측방 카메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안전하게, 어, 이렇게 보면서 이제 운전할 수 있는 이 좋은 조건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어, 그래서 옵션이 많은 차량들이 좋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일단 전반적인 실내 이 인테리어 컬러가 너무 예뻐요. 이 진 베이지와 이 연한 베이지의 콤비 조화들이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이제 반자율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조향 버튼, 차간거리 요거 두 개 다 설정해 놓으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이 클러스터와 이렇게 일체감 있게 panoramic curved display로 되어 있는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내비게이션은 당연한 거고 내비게이션 말고도 굉장히 좋은 기능들이 많죠. 뭐 간략하게 중요한 거 몇 가지만 빨리 설명드릴게요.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어, 그리고 내장형 블랙박스죠. 빌트인 캠. 어, 블랙박스에 있는 칩을 빼서 휴대폰이나 컴퓨터로 연결해서 보는 게 아니라 이 차량 안에서 이 바로 직관성 있게 볼 수 있게끔 굉장히 좋은 옵션입니다. 이게 스마트 커넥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기본적으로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오랫동안 사, 차를 사용 안 하실 때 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발렛 모드 뭐 뿐만 아니라, 어, 집에 있는 이 전자제품들을 차와 연동을 해서 차 안에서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 카투홈까지 굉장히 기능들이 많습니다. 설정 하나만 들어가셔도 주요 메뉴들 따로 나오고요. 차량 하나만 들어가셔도, 어, 이렇게나 많은 차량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이쪽에서 세팅할 수 있게끔 나와요. 운전자 보조, 어, 반자율주행과 안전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은 이쪽에서 하나하나 클릭해가면서 우리 고객님들 뭐 이렇게 삐삐삐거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스타일에 맞게끔 편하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클러스터 들어가시면 클러스터의 디자인이나 뭐 이게 여러 가지 뭐 이런 기능들 이쪽에서 컨트롤하시면 되고요. 뭐 시트, 라이트 이 다양한 기능들 하나하나 잘 숙지하셔서 굉장히 고객님 취향에 맞게끔 편리하게 운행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around view 시스템 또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우, 보시다시피 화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직관성이 너무 좋고요. 어, 이렇게 top view로 전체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아이콘을 하나하나 클릭해가면서 내 차 주위의 위험 요소가 꼼꼼하게 보이기 때문에 차가 되게 크잖아요. 주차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좋죠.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일단 사용감부터 봐드릴게요.
어, 저도 지금 보고 있으니까 저랑 같이 이중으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깨끗하죠? 이 전체적으로 이 하이그로시와 이 메탈로 다 이 마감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되면서 아주 고급스러움을 잃지 않은 너무 좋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정리정돈 엄청 잘 되어 있고요. 이 밑에도 보시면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유에스비 단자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사용감이 이렇게 없어요, 고객님들. 자, 기어 노브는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자, 다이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로 아주 세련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뭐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아주 부족하지 않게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이 차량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게 스마트키가 두 개 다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그냥 고객님 정확하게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아주 미세한 주름도 하나 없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먼지 하나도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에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저희 왓차의 가장 큰 장점이죠. 장점 위주보다는 단점 위주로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완전 A급 상태인 거 영상으로 다 체크하셨고요. 전면 썬팅, 뭐 블랙박스는 없겠죠? 빌트인 캠 돼 있으니까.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이고요. 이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리뷰를 하고 있으면서 지금 뭐 하나 뭐 오염 같은 게 있는지 꼼꼼하게 보면서 지금 계속 리뷰를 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차 너무 좋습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가솔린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어, 시트 컨디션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예상은 했습니다만 뭐 앞열이 저렇게 깨끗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 열, 삼 열은 앞열에 비해서 뭐 반의 반도 안 타죠. 어쩌다 한번 아이들 잠깐 태울 때만 잠깐 쓰면 되기 때문에 지금 막 비닐을 뜯어놓은 듯한 신차 컨디션 그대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착좌감은 어, 이 차량 또 시그니처 모델이기 때문에 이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죠. 굉장히 고급 가죽으로 세팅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뭐 착좌감이 굉장히 편하다는 말 이 말고 다른 또 저, 좋은 표현이 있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편합니다. 너무 푹신푹신하고요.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밑에도 보시면 어, 이 모든 이 이 열에도 전부 다 이 컴포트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동으로 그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죠.
굉장히 편, 편리합니다. 사용하기도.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게 슬라이딩 기능도 되기 때문에 어, 이 열에 앉으신 분들 체형에 맞게끔, 또 삼 열에 사람이 탔을 때는 조금씩 양보를 해서 삼 열도 굉장히 넓은 공간 확보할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뭐 헤드룸은 당연히 하이리무진이니까 이만하고요. 뭐 legroom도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어, 이렇게 커다랗게 컵홀더와 함께 휴대폰 꽂을 수 있는 수납함, 캠핑하실 때 필요하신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이쪽에는 시가잭, 요 밑에도 어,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한번 열면 간이 테이블이 나오고요. 한 번 더 열면 굉장히 깊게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어, 이런 것뿐만 아니라 피디님 그쪽에서 좀 어려우신가요? 이쪽에도 보시면 어, 동승자를 배려한 walk-in device 뿐만 아니라 공기청정 기능이죠. 실내 공기를 수동으로, 또 실내 안 좋은 공기가 유입이 되면 이게 자동으로 켜지면서 실내 공기를 계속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기능들이 대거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또 하이리무진만 갖고 있는 굉장히 또 큰 장점 중에 하나죠. 위쪽에 어, 이렇게 대형 모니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이 열에 아이들이 많이 앉잖아요. 아이들 영화 같은 거 유에스비 뭐, 뭐 이런 데다가 영화 같은 거 담아서 인포테인먼트 즐길 수 있게끔 굉장히 이제 구성이 잘 되어 있죠. 좋습니다. 요거는 요거를 조절하는 그 리모컨이고요. 어, 이 안에서도 이 리모컨 하나로 이렇게 실내 등도 어, 이렇게 조절할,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뭐 메인 등뿐만 아니라 이게 사이드 등까지 이렇게 세분화로 다 나눠져서 우리 고객들 취향에 맞게끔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끔 정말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착좌감 또한 우리 고객님들 가장 또 많이 뭐 이렇게 상담하다 보면 물어보는 게, 어, 이 카니발하고 이 에스유브이하고 이 이 열에 앉았을 때 어떤 게 더 편해요? 이런 말씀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뭐 에스유브이가 불편한 건 아니지만 뭐 비교가 안 되죠. 이거는 미니밴이거든요. 이건 거의 승용차처럼 소파에 앉아서 가는 그런 느낌으로 다니는 거예요. 굉장히 좋습니다. 뭐 삼 열, 제가 매번 카니발 굉장히 많이 리뷰했는데 뭐 삼 열도 리뷰를 많이 했잖아요. 삼 열 또한 굉장히 넓은 공간, 그리고 편의사항도 어 뭐 컵홀더 뿐만 아니라 뭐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유에스비 포트, 뭐 넉넉하게 삼 열도 잘 돼 있어요. 카니발 단점이 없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관리 상태가 좋고 이렇게 깨끗한 이 차량, 또 감가도 되게 많이 돼서 신차 때는 육천만 원이 넘어가는 돈이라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금액인데 이 차량 삼천만 원 후반대로 가격 감가도 많이 됐거든요. 밖에 나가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기가 막히죠. 카니발 사 세대 원래 좋은데 거기다가 완전 풀옵션에 하이리무진에 베이지색 나파 가죽에 빈틈이 없습니다. 너무 좋은 차량 소개시켜드렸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포함해서 육천이백십육만 원, 굉장히 고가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풀옵션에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삼천구백오십만 원, 삼천구백오십만 원에 벌써 신차 대비 삼십오 퍼센트나 감가된 아주 좋은 가격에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카니발 사 세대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하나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이 되게 많잖아요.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감 있게 오래오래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